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강남역 십 번 출구입니다. 묻지마 살인으로 인해서 한 여성이 안타까운 삶을 마감한 대한민국 초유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안타깝게 간 한 여성을 추모하기 위해서 많은 시민들이 현재 이곳 강남역 십 번 출구에 포스트잇으로 어, 안타까움을 전하고 있는데요. 그 현장 함께 보시죠. 지금 보이는 저 포스트잇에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움을 적어서 먼저 간 한 여성의 넋을 기리고 있습니다. 저 뒤에까지 보이시죠? 자, 이 늦은 밤에도 많은 시민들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묻지마 살인으로 인해서 현재 대한민국이 불안합니다. 이 불안한 대한민국 여성들도 안전하게 밤거리를 활보할 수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면서 제가 한번 직접 현장으로 내려가서 저와 함께 어, 현장을 보도록 하죠. 자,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지금 이 현장 저 함께하고 있고요. 자, 많은 분들이 지금 함께하고 있죠. 자, 이 포스트잇에는 많은 글구가 써져 있습니다. 네, 어떤 글구가 써져 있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? 자, 보이시죠? 자, 대한민국 묻지마 살인으로 인해서 현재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고 있고, 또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늦은 밤늦게까지 현재 이렇게 어, 포스트잇을 이용해서 작성해서 어, 붙이고 있습니다. 자, 이 늦은 밤에도 추모의 물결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. 자, 자, 여러분들 지금 함께 보고 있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어떤 글을 썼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보이시죠? 와. 자, 이곳은 대한민국 중심가 강남역 십 번 출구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. 늦은 시간까지 많은 분들이 추모의 물결 이어지고 있고요. 안전한 대한민국 만들기 프로젝트 우리 모두가 함께 해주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. 다시는 이런 안타까운 비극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는 지금까지 강남역 십 번 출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.